달은 무수히 많은 별들 가운데 홀로 찬란하게 빛난다. 하지만 태양이 떠오른 후에는 희미하거나 보이지 않는다. 이처럼 당신의 재능을 가리는 사람의 곁엔 절대로 가지 마라. 당신을 더 빛나게 해줄 사람만 사귀어라. 만약 당신이 능력이나 재능이 없다면 별 볼일 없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주의하라. 그들과 함께 당신의 평판도 떨어질 수 있다. 성공을 향해 노력하는 동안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과 어울리되 성공한 뒤엔 당신을 빛내줄 사람들을 곁에 두어라. 자신의 행운을 이끌어갈 줄 아는 것은 대단한 기술이다. 물론 행운의 걸음걸이는 불규칙해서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다. 하지만 기다리는 동안 행운이 무르익을 수 있다. 또한 행운에는 때가 있고 기회는 그때에만 찾아오기에 적절한 때를 이용하며 기다려라. 사람들을 너무 허물없이 대하지 말라. 또한 사람들도 당신을 너무 친밀하게 대하지 못하게 하라. 지나치게 친밀한 사이가 되면 상대방에 대한 영향력도 줄어들고 따라서 존경도 받지 못하고 만다. 신성한 것일수록 엄숙한 예식이 더욱 필요하다. 친밀한 관계에서는 언제나 경멸감이 싹트게 마련이다. 상대방에게 자기 것을 많이 드러낼수록 더욱 불리해진다. 웬만한 결점들은 감추어 두는 것이 현명한데 그런 것마저도 공개적으로 드러내기 때문이다. 허물없이 친밀한 관계는 어떠한 경우에도 바람직하지 않다. 자신의 약점을 남에게 잡히지 마라. 상처난 손가락은 숨겨놓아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픈 손가락을 부근에 있는 어딘가에 부딪히고 만다. 손가락을 다쳤다고 남에게 우는 소리를 해서는 안 된다. 악의를 지닌 사람은 이쪽의 상처나 약점을 목표로 공격해 들어오게 마련이다. 조금이라도 낙담하거나 기가 꺾인 행동을 보이면 적은 이때다 싶어 비웃음거리로 삼게 될 것이다. 간사하고 악독한 사람은 무슨 짓을 어떻게 해야 상대방을 노엽게 할 수 있을까 하고 독수리나 매의 눈초리처럼 기회만 노리고 있는 것이다. 적의 아픈 자리가 어디인가 슬그머니 알아보려고 하고 방법이란 방법은 모두 사용하여 결점을 찾아내려고 한다.
인생을 살아가며 냉정을 유지하는 지혜는 상당히 중요하다. 돌발적인 상황 속에서 평정을 잃지 않는 것만으로도 그는 이미 온전한 인간이라 할 수 있다. 그러한 사람들은 매사를 넓은 시야의 창을 통해 바라봄으로 쉽사리 흔들리지 않는다. 자신의 온전한 주인이 되어라. 그리하여 어떤 행운이나 불행에도 쉽게 흥분하고 쉽게 분노하는 허점을 보이지 마라.